환승연애 뭐 보려고 지금 결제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그 모자이크 처리할게요. <laughs> 일 화인데 한 거의 두 시간이에요. 두 시간.
유튜브로 엄청 많이 찾아봤었어요. 민경님이랑 유식님이랑 사귀었다는 거를 알고 있고, 그리고 그 현진님인가 여자 매기로 나오시는 것까지는 알고 있어요.
당신의 마음 몇 시인가요?
아, 이제 좀 시작이 됐구나.
이번에 출연자분들이 되게 다 예쁘신, 예쁘고 잘생기신 것 같아요.
자, 백현님 키가 굉장히 크세요.
전 근데 처음에 백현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 엑소의 백현이 나온, 진짜 실제 나온 줄 알고 어 뭐지 이거 연예인들 나오는 프로그램으로 바뀌었나 생각했었는데 이분 성함이 성백현 씨더라고요. 근데 이런 장면을 많이 봐가지고 좀 빨리 할게요.
우진님이 약간 옷 스타일 좀 제 스타일인 것 같고. 근데 우진님도 되게 깔끔하게 잘생겼어요.
약간 재중이 닮았다.
어, 맞아. 영웅재중 닮았. 연한 영웅재중 느낌.
아 약간 이 우진이란 사람이랑 윤, 윤영이랑 약간 좀 느낌이 그냥 하관이 좀 닮았어가지고 이쪽 약간 여, 여기
민경님 나오셨어요. 지연님 나오. 임지연님 느낌 좀 있으시고.
목소리가 되게 조근조근해서 예쁘시더라고요.
자, 유식님 나오셨고 그 인기가 진짜 많은 상이에요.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
박탈감 느끼게 하는데?
키가 너무 크다. <laughs> 얼굴도 진짜 요따만하고 비율 봐라 비율.
백팔십팔.
백팔십팔이래요. 다 백팔십이 넘어. 남자들이 다 백팔십이 넘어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다 키가 크신 거니까요.
어떻게 이렇게 다들 예쁘시고 잘생겼지? 진짜 이것도 한편에 어떻게 보면 드라마예요 진짜. 유식님, 민경님 옆에 앉은 거 봐. 이거 이거.
아, 이상형이요? 청 잘 어울리는 사람 너무 좋아요. 데님.
청이요?
아, 근데 저도 약간 이 데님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데님 어울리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윤영님이 말, 말씀하신 게 되게 공감이 됐고, 컨버스랑 저 데님이랑 이렇게 해서 소화를 잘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래서 컨버스만 보고 가서 어? 하면은 번호 딴, 땄었던 사람이 있어요, 제가.
이거 유식님이 썼을 거 아니야.
가장 열심히 열정적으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.
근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면서 한 사 개월 됐다 그러던데?
어, 연기는 안 하는 걸로?
네, 연기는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
연기해야 되는데 근데?
아, 잘 참았. 기분이 금방 좋아질 거예요.
제가 봤을 때 지연님 X는 아직 안 나왔어요.
멋진 외모처럼 내면도 멋짐으로 가득 차서 어딜
바로 옆에 있는데 어떻게 연기해야 돼 저거? <laughs>
내놔도 걱정 없을 만큼.
애교 많은?
울어.
근데 목소리가 좋아서 눈물이 더 날라고요, 제가.
지연님은 약간 원규를 픽하실 것 같고 아마 윤영님 백현을 픽할 것 같아요. 근데 우진님도 키 진짜 크시다. 약간 무신사 점원 같아요.
우진님 검색했어. 근데 원규님 좀 잘생겼어. 좀 뭔가 매력있게 잘생겼어요.
이 환승연애 사는 뭔가 다 새로운 짝을 찾을 마음으로 나온 사람들이 과반수인 것 같아요.
뭐 지연님 X는 아직 없는 것 같아.
오늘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사람 누구인가요? 문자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세요. 원규님 고르겠습니다. 이 뭐지, 원규님이랑 지연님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.
유식이는 아직 민경이에는 마음이 커.
빨리빨리 지나가요. 이별 택배가 왔어요. X가 이제 본인한테 돌려주고 싶은 편지인데 그 백현님한테는 그 사람한테 써줬던 편지를 다시 돌려받은.
제가 X한테 헤어지자고 썼던 편지.
근데 원래 헤어지자는 말을 편지로 하나요? 전 편지로 해본 적은 없는데.
그러니까 최대한 얘 갖춘 거다. 편지.
예의 있는 헤어짐.
어.
이별을 카톡으로 하거나 아니면 만나서 한 적도 있는데 거의 마지막은 카톡이었던 것 같아요.
아니면은
막 엄청 오래 만났던 사람이 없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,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쩔 수 없는 헤어짐이라거나 정말 모든 상황이 다 끝나서 헤어지는 거라면 이제 뭐 편지나 이런 걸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지연님,
핸드크림 들어있었거든요.
민경님,
천일 편지지였구나.
천일, 우진님, 안 연애?
뭔지 알겠던데요? 인형이에요.
싸이월드 사건이다. 싸이월드 사건.
야, 우진! 에픽하이
우진이가 우진이 엄청 어린가? 어려 보이지 않는데.
말이 안 되지.
지연님 거에 아무것도 없었대요.
에?
윤영님 연애. 반지? 반지인 것 같아. 반지다.
커플링이 있었어요. 그걸 아직도 갖고 있다니 이런 생각 딱 들었어.
여기 나오려고 갖고 있었던 건가요? <laughs>
원규님 연다. 옷인데? 후드티 같은 것 같아. 선물 받, 선물을 해줬던 거 아니야?
그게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선물로 줬던 후드티요.
아, 헤어지고 난 선물을 왜 줘요? 헤어졌는데 왜 줘, 선물을?
생일 때 X가 저에게 줬던 건데 그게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X는 취업 준비를 하고 있고 수입이 막 많은 상태는 아니었으니까 같이 있고 싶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에게만 줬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 년 뒤에 헤어진 상태긴 하지만
원규님의 X가 아직 안 나온 걸 수도 있어.
그때는 재회를 하자는 의미로 선물을 다시 준 건 아니었지만
유식이 언제 올 거니?
아 근데 약간 저 뭐지, 데이트할 때 의상이 약간 톤이 맞으면 좀 설레지 않아? 백현님 약간 윤영님한테 호감 있나? 느낌이 그래. 어, 원규님 왜 이렇게 잘생겼냐?
강아지.
음, 강아지 귀여워.
음.
저 고양이 귀여워.
아 진짜요?
저 집 고양이 진짜 귀여워요.
고양이 flirting한다. 씨.
이러고 이제 고양이 저희 집에 고양이 보러 오실래요? 이러고 집에 가서 어 고양이 어딨어요? 전데요? 이러는 거죠. 아 우진을 데이트 상대로 정해서 그 우진의 X가 채팅룸에 들어와서 얘기를 하는 건가 봐요.
우진의 X 지연 연인가? 지연님?
네.
왜 이래? 집 데이트.
아, 세다.
집으로 가야 되는데?
그 추억이 보고 싶진 않대.
민경님,
어떻게 해야지 분위기가 좀 풀어질지.
인팁이네. 지현님.
친절하고 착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. 하지만 난 오해를 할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.
<laughs> 기싸움한다.
세다. 저거는
저렇게 말할 사람 없는데.
이 안에 없는 것 같은데요? 궁금하시면 직접 물어보세요.
근데 그 궁금한 거 물어보는 자리인데.
그러니까 이게 그런 자리인데?
<laughs> 어, 어?
저랑 같이 있을 때.
와.
부셔.
어, 이거?
아, 네.
그냥 다시 만나! X 공개 민경.
어?
지현님 폭풍 질문. 오래 만나셨나봐요. 울어. 이러고 끝난다고? 짧진 않아.
왜 저를 선택했어요?
다음 삼, 사화가 이제 데이트 시작인가 봐요. 이거 삼, 사, 아직 삼, 사화밖에 안 나왔다. 다행. 어, 다행이다. 늦지 않았어, 아직.